예. 오케이. 예. 예. 자, 예. 신앙의 명문 가문을 만들자. 오늘 이 설교를 듣고 전무후무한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저 우리 김혜순 성도님, 어, 한 칸 이쪽으로 오세요. 거기 있으니까 제가 아주 미인이신데 잘 안 보이네. 예, 좋아요. 예, 할렐루야. 예. 제 얼굴이 똑바로 잘 보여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예, 설교 말씀이 쏙쏙 들어오고 예, 잠이 안 와요. 여러분 예, 대부분 늦게 자고 어, 그래서 잘못하면은 예, 다 그 졸아요. 그래서 제가 중간에 소리를 깨악깨악 지르는 이유도 잠자지 않고 잘 들으라고 하니까 어, 소리가 너무 크단 사람은 귀를 막아요. 심장이 약한 사람은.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 어, 믿음의 명문 가문을 만들자는 제목으로 제가 이거를 깊이 생각하면서 제목을 정했어요. 왜 그러면 이 제목을 했느냐 하면은, 제가 지난 주간에 이 추석 주간을 맞이해서 여러분이 어, 어떤 분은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어, 우상에 절하고 꾸벅꾸벅 절을 하는 사람, 또 예수 믿는 사람은 어, 부담이 안 되고 그냥 서로 선물 교환하고 마치 성탄절처럼 그냥 추석이 기다려지는 사람. 할렐루야. 그런데 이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막 형제들 모이면은 싸우고 어? 칼부림 나고 막 부부간에도 뭐 간다 안 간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굉장히 우리나라 이 명절이 즐거워야 될 명절이 굉장히 어, 어려운 명절을 당한다 하는 생각을 갖고, 여러분은 그러면은 이 어떻게 하면은 이 추석이 마치 성탄절처럼 막 선물을 주고받고 아멘, 또 이래 어, 그, 어, 서로 수고했다고 막 수표를 막 나눠주고 이런 좋은 시간이 될까를 기억하면서, 그러려면은 신앙으로 명문이 돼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제가 가져서 깊이 묵상하면서 이 설교 제목을 잡았습니다. 설교 제목 잘 잡았죠?
네.
왜 이렇게 아멘 적어요? 잘 잡았죠?
아멘.
예, 자, 그러면은 오늘 본문은 이제 죽음이 임박한 다윗 왕이 사십 년을 그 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큰 그 오랫동안 나사를, 나라를 다스렸겠습니까? 그런데 이때 이제 다윗 왕이 그 아들 솔로몬이 이제 왕으로 자기를 대를 이어 왕이 됩니다. 우리나라도 옛날에 임금들이 왕으로 될 때는 그 세조 뭐 그런 사람들도 어린 사람이 됐는데, 그 당시 학자들이 신학자들이 솔로몬이 몇 살이냐 그러니까 어 그 그 어떤 사람은 어, 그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는 겨우 열네 살이라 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열두 살이라 이렇게 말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 그 솔로몬 왕이 이렇게 어린 나이인데 왕이 됐으니 어떻게 이 나라를 다스릴까를 유언을 한 게 오늘 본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부모님 말씀이 소중하지만은 유언은 더 소중하고 꼭 필요한 말씀을 전해주는데 제일 먼저는 이렇게 다윗 왕이 얘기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할 거예요. 힘써 대장부가 되라. 예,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은 내가 이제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의 가는 길로 가게 되었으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대장부가 되라 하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담대하게 살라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따라하겠어요. 담대하라.
담대하라.
모세가 후계자 여호수아에게도 말한 것처럼 담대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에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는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해 가려 함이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므로 이 다윗 왕이 이 그 아들 솔로몬 왕에게 힘써 대장부가 되라 하는 것은 담대함을 갖고 살아라 하는 것입니다. 또 베드로전서에도 여러분은 택하신 족속이요. 따라하겠습니다. 택하신 족속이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아멘.
아멘.
거룩한 나라요. 믿습니까?
거룩한 나라요.
우리는 그의 소유된 하나님의 백성이요. 이는 그 이유는 왜 불렀느냐 하면은 너희를 어두운 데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셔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려고 우리를 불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솔로몬 왕처럼 힘써 대장부가 돼서 담대하게 살아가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무리 우리가 이 세상 어렵다 하더라도 담대함만 있으면은 살아갈 용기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이 솔로몬 왕에게 주었던 이 힘써 대장부가 되라 하는 말은 담대함을 가지고 이 나라를 이끌어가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삼 절에 보면은 한번 읽어봐요. 삼 절을 읽어봐요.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멘.
아멘.
두 번째로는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이렇게 말했는데, 이 여호와의 명령은 어떤 뜻이냐면은 <clears throat> 이 하나님 말씀을 어, 지키라 그러는 것입니다. 이 신구약의 요약을 해놓은 게 계명 가운데 십계명입니다. 한번 따라해요. 십계명.
십계명.
그래서 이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을 가장 요약해 놓은 게 십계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 그 이 신구약을 읽기가 힘들다면은 이 여호와께서 주신 이 십계명만 여러분이 잘 여러분이 외워도 이